안녕하세요. 날씨온 윤지향입니다. 비 소식 없는 휴일이 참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큰 더위도 없어서 야외 활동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다소 지나겠고요. 곳에 따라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 내륙, 강원 영서 북부 지방은 낮부터 밤사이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고요. 경상남북도 해안 지방은 낮 한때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지방은 한두 차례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가방 속에 작은 우산 하나 휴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요. 남부지방은 구름이 다소 지나고 있습니다. 이 중 비를 가진 구름이 제주도 부근을 지나면서 제주도에는 한때 아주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지방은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구름이 조금 끼겠지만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지겠는데요. 때문에 서울과 경기 북부 내륙, 강원 영서 북부지방은 낮부터 밤사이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구름 많겠고요. 경상남북도 해안지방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서 낮 한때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한두 차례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아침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출근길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춘천, 강릉 19도, 광주와 부산 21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29도, 대전과 광주, 대구 28도로 내일도 큰 더위는 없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 남부 해상에서 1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